이재명 대표의 정책과 인맥이 동시에 있는 테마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리파인이 이재명 대표의 정책 수혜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주가가 좀 많이 올랐는데, 그리고 계속 이제 유튜브 댓글에 왜 이렇게 윤석열을 두둔하고 뭐 이재명을 욕하나라는 말이 있는데, 여러분들 저는 정치병장자가 아닙니다. 저 옛날에 민주당원이었어요. 그냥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말씀드리는 거고, 누구를 욕하고 누구를 두둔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우리 인생에 아무런 영향을 크게 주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수익 주면은 갓재명이고, 네, 좀 짜증나게 하면은 오늘 윤석열 대통령 시장에 똥 뿌렸잖아요. 욕했잖아요. 그래서 왜 또 근데 계속 이분법적으로 나를 나누려고 그러는 거야. 나를 나누지 마. 저는 네, 모두 까기 인형입니다. 자, 아무튼 이 리파인보다 더 정말 깊숙이 있는 테마가 바로 코나아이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거든요. 특히 이재명 대표의 이 핵심적인 정책, 성남시장부터 핵심적인 정책이 지역화폐. 요새는 여러분들 지역화폐 종이로 안 줍니다. 지역화폐를 요새 이렇게 카드식으로 해가지고 충전을 따로 해줘요. 예, 요새는 어플을 깔아가지고 그냥 어플에다가 돈을 싸줘버립니다. 더욱더 돈을 어떻게 보면은 뿌리기가 좀 쉬워졌죠. 사용도 쉬워지고, 그러면서 이 코나아이가 지역형 이런 상품권이라든가 카드에서는 압도적인 점유율이에요. 압도적으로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 네, 보시면은 전체 뭐 어마무시하죠. 점유율이 60%입니다. 그래서 코나아이가 지금 사실 사법적인 리스크가 좀 있긴 하지만은 사실 뭐 이재명 대표가 다음 대통령인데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다음 대통령이라고 유력하다. 그래서 저는 아마 다음 대통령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부터 좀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물론 이 종목을 제가 왜 강추를 못 드리는지 사법 리스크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STO, NFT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핫하지 않습니까? 또 자회사를 통해서 코나 블록체인 STO 사업을 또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책주에 다 들어맞아. 다 들어맞고, 최근에 이거 이슈 보셨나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건 윤석열 대통령도 얘기한 건데, 지금 배달비가 너무 비싸다. 그래서 배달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정부에서 좀 나와서 배달비를 좀 조정할 수 있게 뭐 우리가 중간 다리 역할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지금 경기 지역 앞에서는 경기도 내에서 뭐 배민이라든가 이런 뭐 요기요처럼 자체적으로 만든 제휴 배달앱에 지역화폐 결제가 가능해집니다. 이런 것들도 상생할 수 있는 테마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네, 들어갈 수가 있고, 뭐 요거는 뭐 제가 계속 올려드리지만 최근에 지역화폐 예산 증액 계속 늘려야 된다. 지금 지역화폐 예산은 떨어지고 있어요, 사실은. 왜냐면은 돈을 뿌리는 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실용성은 많이 없습니다. 돈을 실제로 뿌리는 거는 사실 우리가 최근 10년 동안 생각해보세요. 인건비 적다 그래가 최저시급 적다 그래가지고 최저시급을 10년 동안 거의 한 60%를 올렸는데 물가도 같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풀면은 인플레이션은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제 전문가들이 돈을 푸는 건 의미가 없다 하지만은 그래도 뭐 정책으로 하겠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이제 대통령 진인데. <laughs> 그래서 정부가 수년내면 이번에 협의가 가능하다. 사실 이번에 그 예산안 가지고 협의를 좀 지역화폐를 노렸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지역화폐 진심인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법적인 리스크가 충분히 있다. 일단은 이 코나아이가 아시겠지만 성남 시절 때 엄청 컸습니다. 사실 수주를 거의 그냥 독점했죠. 독점을 하면서 이거 왜 이렇게 코나아이에 너희들 몰아주냐, 입찰 경쟁 제대로 한 거 맞냐 해가지고 지금 사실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어요. 수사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봐야 될 게 이 바로 코나아이의 신승은이라는 사람입니다. 요게 예전에 마술했던 분이거든요. 요 분인데 요 분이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입니다. 성남 시절부터. 그냥 측근이 아니에요. 최최측근. 네, 이분이 이제 뭐 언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조언해준다고 하는데 예전에는 마술사였거든요. 근데 지금 마술사에서 성남시 공무원 됐다가 코나 이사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갔어. 네. 이게 어떻게 되냐 해가지고 이 이야기가 이거 2021년도 뉴스입니다. 계속 나오고 있는데 계속 재직 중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최측근이다. 최측근이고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정말 많은 내용이 있는데 이게 뭐 너무 길어지고 또 정치적인 내용도 여러분들 음모론 이런 거 싫어하니까 그냥 빠르게 넘어가겠다. 그래서 정말 최측근이 여기에 지금 이사로 재임하고 있고, 그리고 이 인연 자체가 정말 오랫동안 성남 시절부터는 거의 10년 정도죠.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제 코나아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재명 대표 지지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 사는 거 나쁘지 않아. 다만 정치적인 리스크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사지 마시고 이런 것도 이제 한 10만원, 20만원 둑 던져 놓는 것도 좀 괜찮지 않나 좀 생각이 돼요. 차트 보시면은, 네, 차트 보시면 뭐 11월 25일날 또 무죄 받았을 때 살짝 오르긴 했죠. 테마주기 때문에. 근데 과대낙폭이 나왔습니다. 지금 불확실성이 크거든요. 과대낙폭이 나온 다음에 여기서 주가를 좀 돌릴 수 있는지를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돼요. 실적은 계속 뭐 쏘쏘해. 네, 실적은 뭐 나쁘지 않다. 이번에 지역화폐 관련해가지고 발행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매출액이라든가 뭐 이제 영업이익이 꺾이는 거 어쩔 수 없겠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것들은 정책의 전환이 나오게 되는 순간 한번 그냥 테마주, 대장주로 그냥 우뚝 설 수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과거 주가 한번 보시겠습니까? 대장주 시절 때. 네, 이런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 <laughs> 어마무시하죠. 5만원까지 간 아이야. 그래서 대선에 한 2년 정도 남아있긴 하지만은 뭐 충분히 관련 테마주로 부각이 좀 될 수 있지 않나. 특히 뭐 압도적인 지지율도 1위이기 때문에 코나아이 한번 관심 있으시면은 둑 한번, 네, 한 10만원, 20만원 둑 던져 놓으시길. 어차피 최저 구간이에요. 네, 바라겠습니다.